자, 오늘 말씀의 제목을 우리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우리 큰 소리 읽습니다. 시작. 무엇에 충성하고 있습니까? 아멘. 무엇에 충성하고 있습니까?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예배에 동참하신 우리 모든 지체들, 우리 가정들을 축복합니다. 사순절 세 번째 주일을 지내고 있습니다. 이미 설명드렸듯이 사순절이란 부활주일 전에 주일을 뺀 40일의 기간을 말하는데요. 이 기간 동안에 우리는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십자가 사랑을 묵상합니다. 나 같은 죄인을 위해 자신의 몸을 내어주신 주님의 사랑을 확인하고 그 주님과 날마다 동행하면서 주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회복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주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맡겨주신 십자가를 다시 고쳐매고 주님께 온전히 헌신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때 반드시 우리의 삶에도 십자가의 능력과 부활의 영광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확신과 소망 가지고요, 이번 한 주간도 주님과 친밀히 동행하는 우리 함께나누는교회 모든 지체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자, 오늘은 성령의 일곱 번째 열매인 충성입니다. 충성. 바울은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성령의 일곱 번째 열매로 충성을 말했어요. 이때 충성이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피스티스입니다. 이것은 믿음이라는 의미예요. 성경 대부분은 피스티스는 믿음으로 번역됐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말하는 성령의 열매로서의 충성은 믿음 그 이상을 말해요. 예를 들어서 믿음이라는 단어는 영어로 페이스예요. 이 피스티스에서 페이스가 나왔거든요. 그런데 이 믿음을 충성으로 표현할 때는 faithful로 표현했습니다. 믿음이 충만한 것이죠. 다시 말해, 내가 믿는 대상에 내 모든 것을 온전히 헌신하는 것, 그래서 흔들림이 없는 것, 이것이 바로 충성입니다. 다시 말해, 내가 믿는 대상에 내 모든 것을 100% 맡기는 것, 이것이 충성스러운 믿음이에요. 언제 이것이 가능한가? 주님의 영이신 성령이 우리 안에 임하실 때, 우리 안에 임하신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충성스러운 믿음, 하나님께 헌신된 믿음이 되게 하신다는 것이죠. 자, 그럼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질문을 해야 되죠. 아니, 왜 그냥 믿음이면 됐지 충성스러운 믿음이 되어야 하는가? 그냥 믿으면 안 되나? 그냥 믿으면 안 됩니다. 오직 충성스러운 믿음이 되어야 하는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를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본문 8절을 보세요.
제가 읽겠습니다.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백성의 간담을 높게 하였으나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므로. 그렇죠. 오늘 본문의 상황은 우리가 잘 아는 상황이죠. 출애굽한 백성들이 40년 광야 생활을 마치고 7년의 가나안 정복 전쟁을 끝낸 후에 이제 각 지파별로 땅을 분배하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때 갈렙이, 즉 유다 지파의 지도자인 갈렙이 여호수아 앞에 탁 나타나서 내가 차지할 땅에 대해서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7절에 보면 45년 전에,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후 2년 만에 하나님께서 야, 너희들 가나안 땅 좀 보고 와라 정탐꾼을 보내잖아요. 이때 갈렙은 유다 지파의 대표로, 또 여호수아는 에브라임 지파의 대표로 갔거든요. 그래서 각 지파별로 12명이 가나안 땅을 40일 동안 정탐했어요. 그리고 나서 돌아와서 보고하는데 정반대의 보고를 하지 않습니까? 여호수아와 갈렙은 어떻게 보고했죠? 야, 정말 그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땅이 맞아. 확실해. 가서 차지하자. 나머지 10명은 어떻게 했어요? 거기에 크고 견고한 성읍을 보고, 야, 거기에 막 아낙자손처럼 장대한 원주민들을 보고, 야, 우리는 끝났어. 그 땅은 우리를 삼키는 땅이야. 그들에 비하면 우리는 메뚜기야 라고 절망하죠. 그 보고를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밤새도록 통곡하며 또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습니까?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했어요? 광야 시험을 치르시는 거예요. 40년 동안 정탐한 날수인 하루를 1년으로 쳐서 40년 동안 광야에서 믿음의 시험을 치르시는 거예요. 그 믿음의 시험을 통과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사람은 누구예요? 여호수아와 갈렙밖에 없는 것이죠. 출애굽한 사람 중에 20세 이상의 남자는 아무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어요. 바로 그때 일을 갈렙이 회상하면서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왜 나 같은 사람을 통해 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하셨는가? 내가 잘나서, 내가 가진 것이 많아서, 내가 많이 배워서 똑똑해서 건강해서 나를 통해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하셨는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유는 오직 하나, 내가 하나님께 뭐 했으므로? 충성했으므로. 내가 하나님 앞에 충성했더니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하시더라. 이 사실을 지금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바로 이거죠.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자신을 헌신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 약속을 성취하게 하셨다는 사실이에요. 지금도 마찬가지.
왜 우리가 충성스러운 믿음이 되어야 하는가? 하나님께서는 충성스러운 믿음의 사람들만을 통해 역사하시기 때문에. 누굴 통해 말씀을 성취하시는가? 충성스러운 사람이에요. 남들보다 잘난 사람, 뛰어난 사람, 많이 배운 사람, 가진 것 많은 사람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께 충성된 자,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그 말씀에 자신을 헌신하는 자들을 통해 지금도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바로 이것이 우리가 충성의 열매를 맺어야 하는 이유예요. 충성된 믿음이 되어야지만 하나님께 쓰임받는 인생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런데 예나 지금이나 하나님께 충성된 사람을 찾아보기가 참 어렵습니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아닌 누구에게 충성해요? 자기 자신에게 충성해. 또 하나님의 것이 아닌, 하나님 나라가 아닌 세상의 것에 충성해. 또 어떤 사람들은 충성한다 하면서도 보면 적당한 충성만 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쓸 사람이 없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인 사울을 보세요. 그가 처음에는 하나님께 충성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왕을 세우실 때 아주 겸손했어요. 그런데 그런 사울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어떻게 했습니까? 교만해지죠. 하나님 앞에 충성하지 않는 거예요. 불순종합니다. 결정적인 사건이 있었죠. 하나님께서 야, 너 아말렉을 진멸해라. 너희들이 광야에서 이동할 때 아말렉이 너희들 무차별하게 공격했지? 하지 말랬는데 내가 그 아말렉을 진멸시킬 거야. 너는 가서 아말렉 성에 있는 생명체 하나도 남기지 말고 다 처단해라. 아멘 하고 갔어요. 근데 결국 사울이 돌아올 때 누굴 데리고 왔죠? 아말렉의 왕 아각, 그리고 살찐 짐승들을 전리품으로 챙겨왔어요. 왕을 인질로 삼고 전리품을 챙겨왔어요. 그러자 짐승의 소리를 들은 사무엘이 사울을 책망하죠. 왕이시여, 이 소리 뭐예요 이거? 왜 살려왔습니까? 왜 짐승들 끌고 왔습니까? 왜 불순종했습니까? 그러자 사울이 변명하죠. 아니에요, 순종했어요. 단지 왕 한 사람, 그리고 짐승은 하나님께 제사드릴 제물로 가지고 왔지. 아, 이 정도면 순종이지 않습니까? 그렇게 변명했어요. 이게 바로 뭐예요? 적당한 순종, 적당한 충성이에요. 자기 나름대로 충성했다는 것이죠. 이때 사무엘이 선포하죠. 사무엘이, 왕이시여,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보다 제물을 더 원하실까요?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것은 우상을 숭배하는 자와 똑같은 거예요. 이처럼 왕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하나님도 왕을 버리셨습니다. 하나님이 진정 원하시는 것은 충성이라는 사실을 사울에게 알려줬어요. 그제서야 사울이 이실직고하죠. 사실은 제가 하나님보다 사람들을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백성들의 말이 두려워서 제가 불순종했어요. 하나님의 말씀보다 사람들의 말에 충성한 거예요. 솔직히 말하면 자기의 인기와 자기의 자리를 위해, 자기 자신을 위해서 충성한 것이죠. 결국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께서 더 이상 사울을 못 쓰시는 거죠. 왜? 하나님은 충성된 사람을 통해서만 일하시기 때문에. 다시 말해 하나님의 일은 충성된 자들을 통해서만 성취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우리의 충성을 돌아봐야 돼요. 나는 갈렙처럼 하나님께 충성하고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지 않고 그 말씀에 내 삶을 헌신하고 있는가? 아니면 사울처럼 땅이 충성한다고 하면서 사실은 내 자신을 위해서 충성하고 있지는 않은가? 이것이 정리되지 않으면, 즉 내가 지금 무엇을 위해서 충성하는지가 정리되지 않으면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요, 사울처럼 엉뚱한 것에 충성하다가 인생 낭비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중에 단 한 사람도 사울처럼 엉뚱한 것에 충성하다가 망하는 인생이 아니라 갈렙처럼 오직 하나님께 충성하여 하나님께 쓰임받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자, 그럼 두 번째 질문을 해야 돼요. 충성된 믿음만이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할 수 있다면 누가 충성할 수 있는가? 누가 충성된 믿음이 될 수 있는가? 우리는 믿습니다. 우리 안에 임하신 성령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충성된 믿음이 되도록 역사하심을 우리는 믿어요. 가만 계시지 않겠지요? 야, 저 목사 너 더 충성해야지. 하나님 의심하지 말아야지. 하나님께 내 삶을 헌신해야지. 끊임없이 우리에서 감동하신다고요. 지난 주일에 양선의 열매 때도 성령께서, 우리 안에 임하신 성령께서 선한 감동을 주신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충성도 마찬가지예요. 성령은 끊임없이 우리로 하여금 충성하도록 이끄시고 역사하시는데, 문제는 우리 자신을 봐도 그렇고 우리 주변을 봐도 그렇고 정말 하나님 앞에 100% 순종하는 사람, 자신에게 주신 것을 100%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하는 사람이 많지 않은 것이 현실이에요. 왜 그럴까? 왜 충성하지 못할까? 충성해야 됨을 알면서도 왜 충성 못할까? 이유는 의외로 간단해요. 하나님을 진실로 믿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믿기는 믿어. 근데 100% 믿지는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 충성할 수 없죠. 제가 예전에 한번 얘기 드린 적이 있는데 1859년, 아주 옛날이죠. 1859년 여름에 한 외줄타기 곡예사가 나이아가라 폭포 위로 미국과 캐나다를 왕복한 이벤트를 한 적이 있어요. 이 사람은 프랑스 출신의 찰스 블론딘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지상에서 48m 높이의 외줄을 나이아가라 폭포로 횡단하면서 이렇게 연결해 놨어요. 그리고 보통 외줄타기 사람들 장대 가지고 이렇게 균형 잡잖아요. 장대 무게만 18kg, 20kg 가까이 되는 장대를 가지고 48m 위에서 폭포를 횡단하는 거예요. 끔찍하죠, 생각만 해도. 그래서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그냥 가기도 하고, 한 번은 뒤로 걷기도 하고, 한 번은 안대로 하기도 막 걷기도 하고, 사람들이 막 구름대같이 몰려든 사람들이 박수를 치죠. 와, 대단하다, 엄청나다. 이제 한 가지 고개만 딱 남겨놓고 이 블론딘이 모여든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여러분, 제가 마지막 한 가지 고개만 남겨놓는데 여러분은 제가 제 등에 사람을 업고 이 외줄을 건널 것을 믿습니까? 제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예, 당연하죠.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그러자 블론딘이 말해요. 그럼 지금 여러분 중에 제 등에 업혀서 이 외줄을 탈 사람 한 명만 지원해 주세요. 그랬더니 순간 조용해진 거예요. 아무도 나서는 사람이 없어. 다들 블론딘의 시선을 막 피하는 거예요. 근데 그 순간 블론딘이 자기를 똑바로 쳐다보는 한 남자를 발견했어요. 그리고서 그에게 말했어요. 당신은 저를 믿습니까? 제가 당신을 등에 업고 이 외줄을 횡단할 것을 믿습니까? 그랬더니 해리 콜코드라는 이름의 이 남자는 네, 저는 믿습니다. 당신이 저를 업고 이 외줄을 횡단할 것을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서 업히는 거예요, 등에. 어떻게 됐을까요? 콜코드의 믿음대로 블론딘은 조금의 흐트러짐 없이 그 외줄을 건너갔어요. 그래서 콜코드도 두 사람이 외줄을 타고 나이아가라 폭포를 횡단한 첫 번째 사람이 된 겁니다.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것도 바로 이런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자는 하나님 앞에 자신의 삶을 100% 맡깁니다. 이때 충성이 가능한 거예요. 반대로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자신의 전부를 맡기지 못하는 사람은 충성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100% 충성할 때 우리도 우리를 통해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보면 갈렙이 이렇게 선포해요. 우리 9절을 보세요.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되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셨나이다. 그렇죠? 갈렙도 하나님을 믿은 것이죠. 자신을 애굽에서 건져내시고 홍해를 가르셔서 구원하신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믿음의 보고로 한 것이고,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온 자기에게 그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을 믿었기에 지난 45년의 세월 동안 그는 하나님 앞에 충성한 거예요. 자신에게 주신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쏟아 부은 것이죠. 이것이 충성이에요. 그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85세의 노인 갈렙을 통해 가장 큰 거인족에 살고 있는 헤브론 산지를 차지하게 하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바로 이거예요. 하나님을 진실로 믿는 자만이 자신의 삶을 하나님 앞에 100% 맡길 수 있고, 그때 하나님은 그 충성을 통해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스스로 한번 답을 해보세요. 나는 하나님을 진실로 믿고 있는가? 그래서 하나님께 내 삶을 전부 맡기고 있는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시간과 물질과 재능을, 건강을 하나님을 위해서 100% 헌신하고 있는가? 이것이 되어야지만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마태복음 25장의 달란트 비유에서도 한번 보세요. 주인이 집을 떠나면서 종들에게 주인의 것을 맡기잖아요. 능력에 따라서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를 맡깁니다. 그러자 5달란트, 2달란트를 받은 종이 열심히 주인을 위해서 일해서 2배씩을 남기죠. 근데 1달란트 받은 종은 어떻게 했어요? 땅에 묻어놨지요. 시간이 흘렀습니다. 세월이 지나서 주인이 왔어요. 이게 종에게 맡겨둔 달란트로 이제 결산하는 거예요. 그때 5달란트, 2달란트 받은 종이 주인에게 와서 보고하죠. 주인님, 제가 주인님을 위해서 2배씩을 남겼습니다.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랬더니 주인이 어떻게 축복하죠? 마태복음 25장 21절 잘 들어보세요. 이렇게 축복했어요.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그렇죠. 이 주인이 두 하인을 칭찬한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에요. 그들이 충성했기 때문에. 그들이 뭐 사업 수완이 좋은 것을 칭찬한 것도 아니고, 야, 너희들 많이 남겼구나, 돈 많이 벌었구나, 그것을 칭찬한 것이 아니고 주인에게 하인들이 충성한 것을 보고 칭찬한 거예요. 그리고서 어떤 복을 주었습니까? 더 많은 것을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이제는 하인의 신분을 넘어서 주인과 함께 주인의 것을 다스릴 권세를 주셨어요. 그리고 주인과 함께 기쁨을 같이 누리게 하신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는 기준입니다. 하나님 앞에 충성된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시고 그에게 더 많은 것을 맡기시고 하늘의 기쁨을 누리게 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이렇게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어지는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어떻게 했어요? 땅에 묻어두었던 사람이 주인에게 그것을 꺼내면서 돌려줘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해요. 마태복음 25장 24절을 현대어 성경은 이렇게 번역합니다. 한번 잘 들어보세요. 주인님, 저는 주인님이 씨를 뿌리지도 않은 곳에서 거두어 드리고 심지도 않은 데서 모아드리는 인색하고 매정한 분이신 줄을 잘 알고 있지요. 그래서 제가 이익을 남기더라도 빼앗아갈 것이므로 돈을 다만 땅속에 감추어 두었다가 그냥 가지고 왔습니다. 하인은요, 주인을 전혀 몰라. 주인에 대한 믿음이 눈꽃만치도 없어. 내가 열심히 일해봤자 주인은 다시 뺏어가겠지? 주인의 뜻을 전혀 모르고 자기를 향한 주인의 마음도 몰라. 주인에 대해서 오해하는 것이죠. 열심히 일해봤자 뺏어갈 것 뻔해. 어떻게 충성할 수 있겠어요? 주인에 대한 믿음이 전혀 없기에 충성할 수 없는 거예요. 바로 이거예요. 누가 하나님 앞에 충성할 수 있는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는 자만이 충성할 수 있는 것이죠. 오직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 그 하나님을 확신하는 자만이 충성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주님도 마태복음 6장에서 그 유명한 말씀하시잖아요. 야, 너희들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염려하지 마라. 하늘에 계신 너희 하나님께서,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다 아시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해라.
누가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충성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먹여주심을 믿는 자만이, 나의 모든 형편을 다 아시고 나에게 날마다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을 믿는 자만이, 우리가 늘 고백하듯이 일용할 양식을 주심을 믿는 자만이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충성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 믿음이 있어야지만 우리는 일평생 하나님 앞에 헌신하여 쓰임받는 인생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향한 확신이에요. 믿습니까? 하나님을 확신할 때만 우리의 삶을 맡길 수 있고, 그렇게 충성할 때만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 일하시기 때문에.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엉뚱한 것에 충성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 충성하여 갈렙처럼 쓰임받는 인생, 약속을 이루는 인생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시간 결단하는데요, 여러분, 오늘부터 우리의 믿음은 반드시 충성스러운 믿음으로 성장하고 성숙해야 됩니다. 왜? 하나님은 오직 충성된 자들을 통해서만 일하시기 때문에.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신뢰하세요. 하나님을 진짜로 믿으세요. 그래서 우리의 삶을 주인 되신 하나님 앞에 100% 맡기고, 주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시간과 물질과 재능과 건강을 주인 되신 주님을 위해서 온전히 헌신하며 일평생 충성하세요. 절대로 우리 중에 단 한 사람도 사울처럼 엉뚱한 것에 충성하다가 망하는 인생이 아니라 갈렙처럼 오직 하나님께 충성해서 일평생 쓰임받고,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는 복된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저를 따라서 선포하고요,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오직 하나님께 충성된 삶을 살겠습니다. 오직 하나님께 충성된 삶을 살겠습니다. 아멘.